진짜 어떻게 이래? 근데 비 오니까 약간 맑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오늘 선수들마다 다 추천을 받고.
<laughs> 어디 가세요? 어디 가시냐고요? 초, 빨리 초.
비가 진짜 개. 잘생겼어. 잘생겼다. 도현이가 잘해주면 좋겠어. 제발. 도현이 화이팅! 호야 머리 진짜 크다.
그래도
미안.
No! No!
이거 데자뷰인데?
No!
어제도 차차선이 이랬는데? 야, 윤도현.
다시 일어나.
아, 멀티 안 돼.
멀티가 안 된다고? 우산도 못 치는 거야, 그러면?
비가 너무 많이 와요. 그칠 기미가 안 보여.
선수에게는 이제 굉장히 멀어 보였던 코스에 <laughs>
야, 이렇게 격한.
야, 나 투아웃이야.
나 영상을 찍으면 안 되나 봐.
또 빨리. 뭐 하는 거야?
오른쪽 왼쪽 날려버려 정현창. 오른쪽 왼쪽 정현창 안타. 버려!
최강기아 타이거즈 기아 박찬호 승리를 위해 타이거즈 박찬호 김선민 김선민 작은 거인 기아의 김선민 김선민 김선민. 아, 어떡해. 아, 눈물이. 아, 도망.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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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노란색부터
왼쪽! 왼쪽! 창! 정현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정현창! 정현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정현창! 정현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정현창! 정현창! 현창 한번 쳐라, 진짜로.
이거 뭐 저 경기를 하나도 못 봤는데.
정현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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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날려버려 정현창! 오른쪽 왼쪽 정현창 아파! 날려버려! 정현창!
확실하게 일어나는 척만 하지 말고 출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김규성! 김규성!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김규성! 김규성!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김규성! 김규성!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김규성!
네요. 2019년 이후에 지금 6연판입니다.
정말 성큼성큼 뛰네요.
네. 2187일 만에 3루타.
가보 보인다.
왼쪽! 왼쪽! 김규성! 오른쪽! 으쌰라샤!
샤라 샤! 샤라 샤! 샤라 샤! 2, 5, 2, 7, 5, 5, 4. 어, 재현이다. 야, 미친 너 교체 안 해? 미치도록 사랑한다 기아 타이거즈. 기아! 기아! 당신을 사랑했어요.
나 내일 완전 공주놀이 할 거거든?
지금 이거를 며칠째 갖고 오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laughs> 9월 20일에 썼어요. 근데 아직도 못 주고 있다. 그리고 이것도 제가 만들었는데요. 아직도 못 주고 있다.
나 우리 사이다 이런.
박민 선수님! 선수님! 서연아.
저 서현 한 번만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그 맛이 안 사는데. 다시 내가 물어보러 갔는데 너 리액션도 똑같이 해줘야 돼. 그러면 어떤 애기 어머니분 약간 단발머리, 근데 그 분한테 내가 왜 물어봤냐면 그분이 약간 왔다 갔다 거리시면서 <laughs> 사람을 확인하시는 거야. 누가 왔나 안 왔나, 누가 차 갔나 안 갔나를 왔다 갔다 거리시면서 야 저기 저기, 야 저기 저기 이러면서 돌아다니시는 거야. 딸아이분을 앞에 두고. 그래서 내가 혹시 오선우 선수 가셔서 이랬는데 아 저희 방금 와서 모르겠어요. 앞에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하고 나는 앞에 분들한테 이렇게 톡톡 쳐서 물어봐 주실 줄 알았다. 근데 나보고 물어보라고 그냥 <laughs> 책임을 전가하고 슝 하고 가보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톡톡 쳐서 혹시 그 교복 입은 학생한테 오선우 선수 가셨어요 이랬는데 그 학생 두 분께서 야 갔냐? 갔냐? 오선우? 오선우? 오선우 갔어? 이러는 거야. 근데 그 얼굴이 아까 여기서 본 것 같아. 여기서 본 것 같아. 그래서 그분들도 모르신 것 같아. 그래서 맨 앞에 박찬호의 손마킹을 갖고 계신 어떤 여자분께서 오선우 선수 아직 안 갔어요 <laughs> 이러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하고서 다시 왔어?
어. 그냥 껌 드세요.
편지잖아!
이게 왜 아직도 내 손에? 우울해하지 마.
아니야, 미남 현수를 얻었으니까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내일 아침에 소파 위에
북이요 내 널. 북이요 내 널.